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은 2025년 을사년 하반기 48세 분들, 말띠 분들이거든요. 이분들의 운기가 좀 어떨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무오생 말띠들이 좋다고도 할 수 없고 나쁘다고도 할 수 없어.
음,
왜 그러냐 하면은 이분들은 좀 다른 분들보다도 좀 강직한 면이 있어요. 이 말띠 이분들이, 특히 이 무오생들이. 그러니까 그냥 공가사를 따지고 덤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거야. 근데 이분들이 올해는 운하고 비운하고 같이 들어오는 형국이야. 이분들만, 48살짜리들만. 근데 같은 말이라도 병오생 같은 사람들은 아주 흉년이에요. 아주 나빠요. 근데 이 무오생들은 그래도 운도 좋은 운도 있지만 옆에 나쁜 운도 들어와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이 될 듯 될 듯하고 아니 되고, 또 답답해. 내가. 아, 왜 이래 이러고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오거든. 근데 이분들 같은 분들은 그냥 뭐 내가 직장을 옮기고 싶어도 마음뿐이고 뜻대로 안 되고, 또 내가 뭐 이사를 가고 싶어도 마음뿐이고 안 돼요. 그러나 이 현 시국이 나하고 좋아지면 괜찮아. 근데 지금은 올 해운이 그렇잖아요. 나라에 국난이 일어나고 난린데 뭐가 잘 되겠어. 그치요? 그러니까 나는 이 무오생들이 몸집안 건강에만 조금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돈이 올해 돈을 많이 번다 해갖고 그 돈이 많이 들어오면 뭐 할 거야?
음,
내 몸이 안 좋은데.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재물은 있지만 나쁜 것도 들어온다, 비운도 온다 했잖아. 그러니까 재물 들어와갖고 돈이 많이 들어온단 말이야. 내 몸이 건강이 안 좋으면은 그 돈 들어오나 마나인 거 아니야? 그치?
음,
무슨 말인지 알죠? 우리 이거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못 알아들을까봐 제가 말했는데, 돈 내가 직업은 잘 풀려. 내가 하는 게. 근데 이게 잘 돌아가는데, 아, 요즘 막 너무 아파. 머리도 아프고 어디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쁜 내 운과 틀리게 들어온다는 거야. 나쁜 게 좋은 게 많이 들어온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아보고 돈 버는 거에 막 신경 쓰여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 연연해 하지 말고 일단은 운은 들어오나 나쁜 것도 있다. 아, 내가 여기가 머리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된다. 그러면 일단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고 거기서도 안 된다 그러면 이거는 조상에서 해코지, 조상에서 주는 병으로 아시고 무당집으로 다 가. 나도 무당이지만 왜냐하면 병원에 가서 칼로 째고 꼬매고 해갖고 고칠 병이 있는가 하면은 떡 먹여서 물려야 되는 귀신병도 있다라는 거야.
음, 그쵸. 맞아요. 예, 예.
그걸 말하는 거야.
음,
올해 무오생들이 그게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알잖아. 아우, 여기가 안 좋아. 근데 병원에 가도 아무 이상 없어. 근데 내가 자꾸 숨이 턱턱 막히고 영 기운이 안 나. 밥 먹어도 소화 안 돼. 그러면 그게 뭐겠어.
음,
병원 가도 맨날 소화제만 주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그거 아니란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절대 아니야. 그거 안 돼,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떡 먹어야 되는 병이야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 무오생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야. 48이면 인생 이제부터 즐겁게 벌어서 즐겁게 쓰고 즐겁게 살아야 될 나이거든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해.
음,
그것만 잘하면은 건강, 돈은 재물로는 있다. 허나 건강에도 각별히 신경을 써야 내가 모든 재물운과 모든 거를 다 받아먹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.
음, 음,
재물운이 이렇게 많어. 그러니까 많은 거는 받고 내 거는 다 받아 챙겨야 돼. 요즘 세상에 뭐 남의 것도 뺏고 하는데 뭐 들어온 내 것도 못 받아 먹으면 어떡하라고.
음.
그러니까 내 거는 다 받아 챙기고 건강 위해서.
네. 감사합니다.
네.